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Supercheap Store라고 자동차 용품 같은 걸 좀 싸게 파는 곳이에요. 근데 일단 지금 워셔액이 없어가지고 유리가 개판이 났습니다. 진짜 개더럽습니다, 지금. 워셔액을 일단 사서 채워야 되고 그 헤드라이트가 불이 너무 약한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여기는 전조등이 하나만 나가도 그 벌금이라고 하대요. 아, 나 진짜 뭐만 하면 벌금인 이 나라 어떡할 거야, 정말. 근데 여기가 진짜 친절하게 지금까지 두 명이 지나가면서 제 전조등 약하다고 알려줬어요. 어떤 남자가 갑자기 제 차를 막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놈인가 싶었는데 전조등 거의 barely see라고 갈아야 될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전조등이 약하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거든요. 근데 어제 또 운전을 하다가 신호등에 이렇게 서 있었는데 옆에 차주가 갑자기 저한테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했더니 이거 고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고쳐야겠구나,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오늘 전조등까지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저는 한번 Supercheap Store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upercheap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야 될지 모르겠네요. 찾아보고 오긴 했는데. 어, 내가 봤던 게 이거다. Windscreen wash. 5불이래, 5불. But my one is very weak. Yeah, so like some people told me to check it out.
Is the car here?
Yeah.
You can let's have a look.
Oh, thank you.
Do you need someone to change it?
Yeah, actually I need it as well. If you can do it.
Yeah, it costs money, is that
Oh, $20? That is fine.
They're both not working.
Are not working.
Yeah, both of them.
Okay, I need to get two of them then. Oh, how much was it?
This is 18 or 99. Yeah, it's up to you.
Okay, I'll get two of this.
It's all the same.
Ah, do you have like small amount of this? Like it's too. Okay, no worries. Thank you so much for helping me.
Thank you. It's all good.
아, 이거 사야겠다. 뭐 사야 될지 몰랐는데 5불이야. 엄청 싸. 그리고 두 개가 다 라이트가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봐줄지 몰랐어. 계산을 해봅시다. 직원이 너무 친절했어, 진짜. Halogen, halogen, bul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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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b. 20불 주고 그냥 갈까? 아니야, 20불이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이스 롤이랑 베이글을 시켰고요. 베이글은 그 바바리안 special이 좀 달달한 베이글 있잖아요. 그것도 약간 hot cross bun 느낌이에요. 그 베이징 되는 그런 베이글인 것 같은데 그 사진이 뜨자마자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달려왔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다. 지금 좀 슈퍼 이랑 이건 타코스. 안녕하세요. 제가 엊그제인가? 전조등이 나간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할로겐 등을 샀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까지 너무 바보같이 미등을 켜고 다녔던 거예요. 그러니까 안 밝지. 이상하더라니. 사실 이상한 줄 몰랐음. 환불하러 갑니다. 아, 그리고 어떤 분이 지난 영상에서 저한테 면도 좀 하라고 <laughs> 면도했어요, 오늘 아침에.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제가 면도를 <laughs> 하는 걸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참 이런 것까지 밝히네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숙녀의 비밀을 그렇게 쫀득하게 파헤쳐 주셨더라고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면도했습니다. 그런 게 있으면 나중에 이렇게 넌지시 알려주세요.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지 마시고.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with yourself?
Good. What do we have?
So actually I bought this a few days ago.
Don't need them?
And yeah.
Don't need them.
Would I be able to get refund?
Yeah. Refund, easy done. Do you need the proper ones that fit, or you've already got them?
I already got them, yeah.
Already got 'em. Easy enough. So just returning.
Yeah, just returning, sorry.
Which one is return? Was it cash or card?
I think it was cash.
I think you gave, yeah, cash. That one's all yours.
Thank you so much.
And just this under the top one.
Thank you so much.
Take it.
Have a good one. 제 집에 잠깐 다시 가서 차 놓고 city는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 뭔가 입었던 전체적인 아웃핏, 머리 스타일까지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갈아입고 나왔어요. <laughs> 갑자기 살짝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비 오나 했는데 잠깐 내리고 멈추는 거였나 봐요. 마라탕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사실 딱 배부르거든요? 딱 좋게 배부른데 요치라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한국의 요아정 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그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갑자기 요치가 왜 이렇게 땡기냐? 조금만 더 고민해볼게요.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는 그냥 계속 밖에서 이렇게 걷고 이러고 싶어요. 아, 너무 시원하고 오늘 비로소 한 20도 초반으로 내려왔거든요. 또 언제 더워질진 모르겠지만 이런 날씨에 산책하는 거 진짜 힐링이에요. 계속 밖에 있고 싶어, 진짜로. 학생증 collect하고 집에 가기 전에 저희 하미 오빠가 생일이거든요, 오늘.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조각 케이크 하나 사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더 찍고 싶은데 배터리가 10%밖에 안 남았어요. 아, 미쳐 진짜. 이게 사온 케이크예요. 케이크라고 하기에는 여기 브랜드 이름이 Deep Dough거든요. Deep Dough 보여요? 보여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진짜 dough인 것 같아요. 약간 쿠키 도우 같은 느낌? 이게 레드벨벳 부에노 그 킨더 부에노 있잖아요. 거든요. 진짜 묵직하고 개맛있음. 침 나와. 그래도 오빠 생일이니까 간단하게. 아, 하루 종일 너무 돌아다녔더니 힘들어요. 오늘은 여기서 끝. 여기서 마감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break time을 이용을 해서 근처에 번사이드 빌리지라고 쇼핑센터가 있어요. 여기를 잠깐 왔습니다. 좀 구경도 좀 하고 지금 배불러가지고 조금 돌아다니면서 소화도 시키고 이러려고 합니다. 번사이드 빌리지에 그 city에도 없는 자라가 있거든요. 번사이드 자체가 조금 잘 사는 동네여가지고 좀 가보면 뭔가 조금 약간의 럭셔리함이 조금 있어요. 뭔가가 모르게. 쇼핑을 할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타미 힐피거에 갔는데 아, 세일을 너무 하는 거지. 별로 그렇게 규모는 크진 않아요. 룰루레몬 가봐야겠다. 결국에 돈 벌러 왔다가 돈 쓰고 간다. 타미 힐피거 나시티 하나랑 카라티 같은 거 하나 샀는데 카라티가 원래 70 몇 불이었거든요. 그게 할인이 이미 들어간 거야. 근데 거기서 40%가 또 할인이 되고 사인하면은 바로 10%가 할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40불에 산 거예요. 근데 질도 너무 좋고 아, 진짜 이렇게 <laughs> 갑자기 쇼핑을 해버린다고? 아, 내 눈 돌아갈 뻔했어. 일단은 그러면 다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이 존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존네 집에서 파티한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케이크 사들고 가려고 합니다. 케이크는 그냥 울월스에서 샀어요. <laughs> 미리 뭘 사진 못 해두고. 근데 30분 정도 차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장거리 운전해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조금 떨려요. 근데 가는 길이 그렇게 막 험하진 않더라고요. 와, 여러분 저 도착했는데요. 와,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90km까지 달려야 되는 그게 하이웨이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애들레이드는 하이웨이가 막 따로 돈을 내거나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아무튼 90km를 막 미친 듯이 질주를 해야 되는 그런 곳이 있는데 와, 그 구간이 진짜 너무 손에 진땀이 나는 거예요. 막 90km로 달렸다가 갑자기 또 60km로 속도 제한했다가 막 이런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무서웠어요. 하, 이렇게 장거리 운전해본 적 처음이야 진짜. 진땀나. 이제 무사히 잘 왔다 그래도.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워. 아무도 오지 않은 3시인데 4시야 지금. 4시인데 아무도 안 옴. 예쁘다. 맛있겠다.
Oh, sorry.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잘 재밌게 놀다 왔고 새로운 월요일입니다. 5일인가? 5일에서 6일 새벽으로 넘어가는 저녁에 여기가 써머타임이 끝, daylight saving time이 끝나가지고 시간이 뒤로 밀려난 거죠. 시간 개념으로 하면 그치? 한 시간이 더 생긴 거지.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한국이랑은 차이가 한 30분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애들레이드 기준으로. 시간을 조금 더 번 느낌? 하, 오랜만에 학교 잠시만 저기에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학교는 4월 28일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아, 과제가 또 많을 것 같은데 걱정이 됩니다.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할 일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컴퓨터를 켜서 이제 좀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피곤한 느낌이지? 어제 어쨌든 나갔다 왔잖아요. 집 파티긴 했지만 그래도 집에서 쉬지를 못했잖아요. 여러분은 어때요? 저는 나가면 일단 스케줄이거든요. 그게. 나가서 이렇게 에너지를 좀 얻으시는 분들은 집에서 오히려 있는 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집에만 있는 건 싫어하기는 하는 편인데 저 혼자 나가는 거는 괜찮아요. 그냥 음악 들으면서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괜찮은데 사람들을 만나면 이제 어쨌든 쉬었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제가 처음으로 장거리 운전을 해봤잖아요. 30분이면 저한테 장거리거든요. 반박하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 한번 해보니까 자주 다녀봐야 운전이 더 늘겠더라고요. 여러 군데를 좀 한번 가봐야겠다. 로망 중에 하나가 또 바다를 가는 로망이 있었거든요. 바다를 뛰는 거예요. 일단 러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주변에서 브런치나 아니면 샌드위치를 먹고 이제 그러고 나서 집에 오는 게 제 로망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쉬는 날 이번 주에 꼭 해보는 걸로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목요일 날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 거를 꼭 목표로 한번 삼아보겠습니다. 벌써 기대돼요.